안녕하세요. 하늘낚시TV입니다. 오늘은 만석좌대 2편 영상으로 1편에 이어서 영상을 편집해 올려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만석좌대에 들어가는 방법과 찌의 움직임과 히트 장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자리는 어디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려 봅니다.
우와.
남편과 아이들과 함께 떠난 낚시여행. 당일치기로 손맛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우와.
만석좌대에 들어가는 방법은 삼길포 CU 편의점 안에 만석좌대에 방문하셔서 결제하고 선착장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2024년 기준 입어식 1인 6만원이며 선착장은 영상 내 주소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입줄 여보 거. 입줄 여보 거.
아니야, 내 거랑 걸렸어.
아, 그래? 어이구야. 요것도 잡으셨다.
꼬리 잡으셨다.
더 들어가면 됩니까? 어우, 잡으셨다.
그러니까 저기 사고 났을 때
어우, 잡으셨다.
사고 났을 때 가져와야 되니까.
어유.
160이야. 160이 제일 작다. 근데 중요한 거는 160을 숨길 순 없잖아.
아, 축하드립니다.
와, 진짜 저분은 아주
바닥 긁으시는 거.
우럭 신이신데.
신이신데 진짜.
오, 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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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다.
물고기 잡았는데.
풀었다, 풀었다, 풀었다. 꼰다. <laughs>
우럭이다.
꿀팁!
있는 것 같은데?
만석좌대는 선착순으로 빠르게 들어가야 좋은 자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그렇기 때문에 5시 반쯤 결제를 하시고 바로 선착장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나도 한번 본 것 같아. 근데
떼들이 가.
만석좌대는 오전에 우당탕탕 입질이 폭풍으로 쏟아지고 마지막 방류 때 잠시 히트를 하다가 오후 1시 반 이후로 입질이 소강 상태를 보이고 약 3시쯤 다시 입질이 조금 있다가 배를 타고 나와야 합니다.
왜 빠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입질, 눈맛과 손맛을 보시려면 꼭 일찍 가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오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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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진짜 어디 갔어?
천천히 해.
나와, 나와. 으! 어이.
뒤로, 이렇게 뒤로. 뒤로, 뒤로.
양쪽 같이 걸렸나?
뭐야?
이야, 한 마리가.
헐. 다 걸렸어. 아니야, 나 걸렸어, 걸렸어. 나 풀어줘. 풀렸다. 다행이다. 나 새우도 다 막혔어. <laughs>
예. 내 건 바늘만 걸렸네. 바늘만 걸렸어요.
자, 좌대에서는 자연식 관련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입장하실 때 자연식, 자, 쿠폰 하나씩 받으셨을 겁니다. 자, 자연식 번호 써있는 쿠폰 가지고, 자, 이거 배 타는 곳으로 오시면 한 마리씩 우럭 드립니다. 자, 입장할 때 받으셨던 쿠폰 가지고, 자, 여기 배 타는 곳으로 오시면, 자, 한 마리씩 드리니까요. 자, 이쪽으로, 자, 쿠폰 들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빨리빨리 나오세요. 자, 쿠폰만 가져오면 쿠폰 개수대로 드립니다. 자, 4대 입장은 어린이들도 마찬가지로 보호자 동반하에 나오세요. 자연식 입어식 상관없습니다. 어린이는. 자, 어린이는 초등학생까지 어린이입니다.
오빠
자, 어린이도, 자, 여기 오면, 자, 한 마리씩
뭐라고?
어린이들 데리고 오면 우럭 간대.
드립니다.
자연식 일반식 상관없이.
입질 온다.
채.
아, 내 거 아니야. 옆에 오는 거야.
우리 애들 안 데리고 간다 그냥. 큰일 났어, 큰일 나는 거야.
아니야, 엉켰어. 아이고, 아이고, 뭐야. 들어간다. 아니. 예. 다시 풀겠습니다.
잡으셨다.
웬일로 한 마리가 더 나와?
잡으셨다.
아니지. 드롭봉이 남자라면 드롭봉이지.
<laughs> 남자라면 드롭봉.
하다가 빨리 와. 남자라면 드롭봉.
남자라면 드롭봉.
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저 도와주세요.
아유, 이 정도 되게 안 돼요.
오, 참돔 크다.
와, 크시다.
오빠 빨리 와요.
오빠 여기 왔어요. 아이고. 줄이 터, 줄이 봐봐요.
줄 빠졌어. 오빠 줄 제대로 못 묶었네. 뭐세요? 아까 오빠.
자, 뭐냐?
오빠 우리 둘 다.
아, 그랬어?
봐봐. 아니야, 거기서 걸린 거야, 걸린 거야. 아, 나 빠졌어, 나 빠졌어.
안 걸리지?
요번에.
나 걸려있어.
여기.
아, 다 걸렸구나.
걸리신 분들 다 낚시 좀 풀어주셔야 돼.
네.
우와.
나이스.
아, 잡으셨다.
대박이다.
들어왔습니다. 고기 들어왔어요.
오! 아니,
고기는 사람을 본대요.
고기 들어갔네. <laughs> 풀렸다, 풀렸다.
그게 아니라 내한테 걸린
하나 풀리고 둘 풀리고.
여보한테 걸렸다고. 그래, 그만한 거야, 이제는.
아닌데 여기에 걸렸어요. 저한테 걸렸어요.
응.
우럭 잡으셨다.
오, 잡으셨다. 참돔. 우와. 축하드립니다. 와, 손맛 제대로 보시는데. <laughs> 열심히 도망가는데. 어. 위험해, 위험해.
이제 오네.
설마 걸렸나? 아니야, 풀어진 것 같은데? 아, 걸렸구만.
이게 드랙을 감아놨던 거라.
아하. 그럼 풀어드릴게요. 우와, 와, 힘 쓰는 거 봐라, 저거. 힘 쓰는 거 봐라. 우와, 축하드립니다. 여보, 여보 거 잡혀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챔질, 그렇지. 여보, 드랙.
뭐야?
우럭이야. 아, 예, 감아드릴까요? 네. 어메? 어메. 거의 걸려버렸네. 감사합니다.